The cutest way, the brightest eyes, the most bewitching style. I'm sure she knows I love her, though I don't know what to say. I'd like to know the meaning of her smile.
I won't even lie, I fed you and I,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mind. I won't even lie, I don't even mind, keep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round my. Won't even lie.
안 돼. 집에서 내면 시간 안 짜는.
안녕하십니까. 저는 검단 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좋네요. 오늘 간만에 좀 따뜻합니다. 오늘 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임장하기 딱 좋은 날씨죠. 네, 여기 한번 보세요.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는 아파트와 건물들. 이게 무슨 천이었지? 천이 관통하고 있고요. 이 천 주변으로 아파트들이 쫙쫙 올라가고 있죠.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지하철 일 호선이 개통을 하는데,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법조타워가 있네. 음, 짱짱하게 잘 졌네요. 여기는 인천지방검찰청이 올라갈 자리입니다. 여기 역 근처인데, 음, 벌써 역 냄새가 나죠? 오늘 날씨가 좋아서 동네도 좋아 보입니다. 날씨가 참 중요해, 임장 때. 이 중앙에 구조물 되게 특이하네요. 약간 와인 오프너 같기도 하고 중간에 엘이디가 있네요. 여기 법조타워 밑에 또 음, 좋다. 눈이 아직 덜 녹아서 더 이쁜 것 같아. 어, 한신더휴 옆에 저것도 한신더휴인가? 저기 우미린 법무법인 백율. 와, 위로 올라가네. 이렇게 있으니까 내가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인데? 음, 여기 다 불 들어오겠네. 이렇게 밤에 여기 서 있으면 기분 째지겠는데? 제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라역 일 호선이 들어오고 더라고요. 저기가 롯데캐슬 인천 영어마을. 어, 일 호선이 세 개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쭉 가보겠습니다. 멋지다. 이런 도시가 있는지 몰랐네요. 맨날 검단 얘기만 들었지 온 건 처음인데 역시 어딜 가나 가보지 않는 이상 이게 얼마나 발전됐는지 알 수가 없어. 역 공사장 주변에 모델하우스들이 많이 있네요. 저기 비행기 간다. 비행기 보이죠? 어, 어 근데 소리가 어? 생각보다 별로 안 나네? 저 여기 비행기 다닌다 그래서 좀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어, 의외로 좀 거리가 있어서 그런가? 소음은 그렇게 별로 안 느껴지네요. 여기 역 공사입니다. 아라역 사거리 호수공원역까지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역세권 따라서. 여기 롯데캐슬 오피스텔 자리입니다. 이게 여기 공사하는 건물 있죠? 덱스티엘 에비뉴. 이 뒤쪽으로 다 롯데캐슬이에요. 롯데캐슬이 꿈꾸는 어, 미래 세상. 여기 무슨 이름이 되게 복잡한데 무슨 컴플렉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여기 다 롯데캐슬 자리. 여기도 롯데캐슬, 여기 롯데캐슬. 어, 저기 또 비행기 또 간다. 롯데캐슬이 복합 상업 주거시설을 만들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 역사 한창 공사 중이고요.
여기 스타벅스 있네요. 검단은 절반이 공사장이기 때문에 예, 완성된 데 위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게 금호 어울림이구나. 이 동네에선 저게 아마 대장 지구일 거예요. 아직은. 어, 이쪽에 또 통로상권. 아, 새거 새거 하다. 아, 신도시 냄새 물씬 나네요. 제가 지금까지 방문했던 모든 신도시 중에 가장 새 겁니다. 왜냐면 아직 반 완성이 안 됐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이 년인가? 에 입주 시작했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빠티시 한상민 과자점. 아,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제가 빵을 잘 몰라서. 여기 우미린 있고요. 저기 호반 천구백구십삼 년. 오, 여기는 병원들이 많네요. 음, 이쪽 상권도 크네요. 여기서 대장급 아파트니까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뭐 제 스타일대로 안 질리는 색. 아, 날씨 좋다. 방음벽 엄청 높네. 확실히 방음벽이 효과가 있네요. 벽 뒤에 오니까 되게 조용하네. 벌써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대단지라서 일 층까지 햇빛이 겨울에 잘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어우, 잘 들어온다. 너무 임장하기 좋은 날씨. 이제 겨울 진짜 끝난 건가? 아, 근데 요새 봄이 너무 짧아서 금방 또 더워질 텐데. 보통 커뮤니티 센터라고 써 있는데 여기는 대놓고 헬스장만 또 따로 있나 봐. 와, 좋다. 헬스장이 제일 부러워 진짜로. 어, 이거 한번 하고 갈까요? 이게 뭐지? 하는 것 같지가 않아. 여기 중간에 수변공원이 있는데 분수공원. 뭐 현재 겨울이라서 물은 없지만 이렇게 중앙에 또 분수공원 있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름에 그늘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 들으면서 아파트 있으면 아, 내가 여기 아파트 잘 입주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성 또 챙겨줘야 됩니다. 그 휴식 공간. 예, 여름에 여기 도서관 있고 여기 경로당 있고. 잘 올라갔다. 근데 여기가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역세권의 메리트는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예뻐 보이는 것도 있긴 합니다. 이거 뭐 주황색인 거는 뭐 이편한 세상 같은 느낌인데, 아, 맞나? 아니겠죠? 어, 나트막한 게 이쁘네요. 예. 분리수거장. 내가 검단까지 올 줄이야. 지금 이 시간에도 신도시는 계속 생기고 있는데 여기 위에 테라스도 있다. 인천 이음초등학교, 금호어울림 바로 옆에 이음초등학교가 있고요. 저 끝에 파라곤이 보이는데 이거 뭐지? 저 마크 뭐였더라? 풍경채였나? 예미지. 아, 예미지였구나 여기가. 멋집니다. 검단 중앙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아직도 눈이 안 녹았어? 지금 이렇게 눈이 안 녹은 데 있죠? 여름에 시원하다는 얘기거든요. 스마트 도서관이 있네요. 스마트 도서관? 이 작은 도서관 있고, 와, 아파트 외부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도서관. 오, 이거 신기한데? 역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이렇게 한산한 걸. 서울에 약간 매너리즘을 느끼는 사람으로서 하, 이런 한산함 때문에 경기도권의 신도시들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야, 이렇게 초등학교가 영롱하게 있어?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는 보이는 그런 필름을 붙인 것 같은데, 와, 영롱하다. 인천 이음초등학교. 새로 졌으니까 뭐 최첨단 시설을 자랑하겠죠? 그러니까 초, 중, 고가 다 있나 봐. 아, 그래서 이 지역이 가격이 결국은 역세권이냐 아니냐, 학군이냐 아니냐, 상권이냐 아니냐, 이렇게 중요한데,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교육이랑 역세권은 보장되어 있는 곳이니까. 자, 디에트르 정문. 아, 디에트르 로제비앙. 아, 여기 디에트르 보세요. 아, 짱짱하다, 짱짱해. 디에트르 더 힐. 여기 지금 큰 길가로 오다가 제가 약간 측면으로 빠진 것 같아요. 다시 복귀해서 중앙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버스 정류장 바로 엘리베이터가. 오, 구조는 참 괜찮네요. 조용하고 천하고 연결되는 공원이 느낌 있네요. 네. 아유, 이제 조용하다. 이 느낌이야, 이 느낌. 뭔가 최첨단 도시인데 조용한 언덕 이렇게 있는데 여기 위에다가 올렸어. 성 같다, 성 같아. 일 층 일 층이 아니야. 근데 일 층도 앞에 자기 마당이 있는 일 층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되게 메리트 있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이나 아이들 키울 때 일 층이 층간소음도 없고, 그리고 앞에 정원까지 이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어우, 얘들이 자전거 타고 엄청 빨리 달리네. 여기 터널이 보입니다. 터널도 최신식이겠죠? 대한민국의 건축기술 어디까지 왔나 궁금하신 분들은 검단으로 오세요. 터널만 통과하면 검단 중앙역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원래 있는 바위를 깎은 것 같은데, 그쵸? 여기 계단 보세요. 계단을 하나를 다 깎았네. 와, 터널 길다. 지금 블랙홀로 들어왔는데 저 화이트홀로 나가면 검단 중앙역이 나온다는 거죠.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살짝 더웠는데 여기 들어오니까 엄청 시원하네. 어, 드디어 보인다, 출구. 터널을 차로 통과하면 금방일 텐데 걸어서 통과하니까 좀 머네요. 터널을 기점으로 해서 이쪽은 개발이 지금 한창 시작된 분위기고, 저쪽은 이제 거의 다 개발이 된 상태죠. 여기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뒤에 풍경채. 여기는 공원인가 봐요. 예. 아무튼 검단 중앙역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지금은 여기 지금 보도블록 깔고 있고, 새거 수준이 아니라 <laughs> 이게 태아 수준이야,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손발가락 만들어지고 있어. 사람 없고 건물들이 다 엇놀러 가서 시야도 탁 트이고 좋, 좋네요. 여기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나중에 또 여기 인구 많아지면은 저쪽에 이제 택지가 있는데 저쪽은 이제 연식이 좀 된 것 같죠? 여기 또 상업 건물이 트리플 역세권. 제가 그 신도시 돌아보면서 항상 느낀 건데, 지금 추진 중인 철도들 있잖아요. 들어온다고 확정시켜 놓고 얘기를 합니다. 어쩔 수 없죠. 광고하려면 이해합니다. 검단 중앙역 이제 입구 만들고 있고 열심히. 역 바로 앞이니까 뭐 이 건물은 망할 일이 없겠다. 항상 부동산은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어서 지금은 아, 요렇게 짓는다. 저기 힐, 힐스테이트네요. 힐스테이트. 여기도 역이고, 반대편에도 역 엘리베이터 있고, 여기도 이제 역이죠. 검단 신도시 역이 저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쪽에 라인으로, 그리고 저쪽 반대편에도 검단 신도시는 아니지만 그 너머에 역이 있어요. 쟤도 임장하러 왔나봐요. <laughs> 땅 보러 왔니? 지금 추진 중인 철도가 인천 이 호선, 그리고 인천 삼 호선, 그리고 오 호선 연장, 그리고 지티엑스디, 이렇게 네 개가 지금 추진 중입니다. 그 네 개가 다 들어올 확률은? 어 <laughs> 근데 그 넷 중에 지티엑스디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 결국 집값이 오르거나 유지가 되려면 나는 아니더라도 외지인들의 입장에서는 강남 출퇴근이 가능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김포 골드라인이 지금 너무 붐벼서 오 호선 추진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 호선이 좀 제일 확률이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공원 다리 이렇게 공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위에 올라가면 뭔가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이 터널 두 개, 저기 무슨 산일까?
한산에서 이런 게 좋아요. 어, 이렇게 찍어도 아무한테도 피해주지 않는. 후, 이 공원 좀 보세요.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공사하고 있네 지금. 검단 신도시 호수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됐고요. 내년쯤이나 완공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호수공원역 공사 현장이고요. 여기 이제 출구 양쪽으로 있죠. 여기 이제 도로가 다 뚫린다는 얘기고, 그리고 여기가 호수공원인 것 같아요. 이쪽이. 그래서 역세권과 호수를 모두 끼고 있는 이쪽이 훨씬 더 조용하고. 자, 그럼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검단 신도시에 인천 이 호선이 들어올 확률이 얼마나 돼?
꽤 높은 편입니다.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이며 계획대로라면 이천이십팔 년쯤 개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검단 신도시에 인천 삼 호선이 들어올 확률이 얼마나 돼?
높습니다. 송도 국제도시에서 검단 신도시까지 연결되는 노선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개통 예정입니다.
검단 신도시에 오 호선이 들어올 확률이 얼마나 돼?
높습니다. 이천삼십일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개통되면 교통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 지티엑스 D라인이 인천 검단 신도시에 들어올 확률이 얼마나 돼?
들어올 확률도 있습니다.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오 년 중반쯤 최종 발표가 나올 예정이고 개통 목표는 이천삼십오 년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물어본 모든 지하철 중에 가장 확률이 높은 철도는 뭐야?
네, 모두 인천 이 호선입니다. 이미 진행 중인 예비 타당성 조사와 이천이십팔 년 개통 계획이 가장 구체적입니다.
지티엑스 D라인이 개통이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 지티엑스 D라인이 검단 신도시에 개통이 되면 강남까지 얼마 걸려?
약 삼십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검단 신도시의 호재를 말해줘.
검단 신도시는 교통망 확충으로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고 신도시 개발로 인프라가 확충되고 있습니다. 또한 쾌적한 주거 환경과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장점이에요. 네.
현재 검단 신도시에서 서울역까지 얼마나 걸려?
인천 일 호선이 개통된 검단 신도시에서 서울역까지 약 사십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겠어. 고마워.
천만에요. 더 궁금한 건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제가 만약에 돈이 백억 이상 있고 검단 신도시 아파트에 무조건 살아야 된다 그러면 저는 저기 살 것 같습니다. 저기. 그러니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호수뷰가 좋아요. 그리고 역도 있잖아. 역세권의 호수뷰. 저는 중흥 S클래스. 저기 살고 싶네요. 예, 검단 신도시 역세권을 따라서 쭉 걸어봤고요. 여기가 뭐 오 호선이 어디로 들어오네 뭐 저기로 들어오네 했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가 도시가 어디 한 곳이 잘 되는 것보다 다 잘 되는 게 검단 신도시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오늘 검단 신도시 임장을 해봤고요. 예, 일 호선이 개통이 되고 호수공원이 여기 완성이 되면은 한번 다시 임장을 와보겠습니다. 항공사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김포공항이랑 인천공항 다 가까우니까.
I won't even I've had you and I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mind. I won't even lie, I don't even mind. Keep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round my. Won't even lie, I've had you and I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mind. I won't even lie, I don't even mind. Keep running like a track star round my, round my mind. Got me writing your name all over every page. I think it's safe to say you're the one that I chase.